어제 하루 동안 어버이날을 기념한 행사가 곳곳에서 열렸는데요. 가수 김수희 씨도 어르신들을 위한 효 공연을 열었습니다. 이천칠 김수희 효 런치 앤 디너쇼에 박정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제삼십오 회 어버이날을 맞아 임페리얼 팰리스 호텔에 어르신들이 모였습니다. 자녀들이 마음을 담아 선물한 티켓을 소중히 들고 이천칠 김수희 효 런치 앤 디너쇼에 참석한 어르신들은 푸짐한 식사와 함께 이야기꽃을 피웁니다.
어, 딸이 이렇게 오라고 초청을 해줘서 그래 왔더만은 너무나 좋고 음식도 잘 나오고 참 맛있게 먹어서 어, 참 딸이 고마워.
부모님을 모시고 온 딸도 뜻깊은 자리를 함께하며 평소 못다한 얘기를 건넵니다.
살아 계셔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좀 건강하게. 근데 제가 막내딸인데 항상 옆에서 이렇게 든든하게 이렇게 지켜주셔서 감사하다. 사랑한다고 한마디. 어, 엄마, 어, 엄마 그리고 아버지 사랑합니다.
식사 시간이 끝나고 펼쳐진 본격적인 어버이날 기념쇼에서 드디어 가수 김수희 씨가 등장하자 어르신들의 반가운 박수가 이어집니다. 너무합니다, 멍해, 잃어버린 사랑, 애모 등 귀에 익은 히트곡으로 쇼를 찾은 어르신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한 김수희 씨는 어르신들의 가슴에 직접 카네이션도 달아드립니다. 또 불효자는 웁니다라는 노래에서는 삼 년 전 돌아가신 어머니 생각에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사실 우리가 바쁘다는 핑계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사실 여러분의 날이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특정한 날만 이렇게 여러분의 노고를 그 자리를 잡아서 하루 날짜를 잡아서 한다는 게 좀 뭐하지만, 그러나 이렇게 하루라도 여러분을 모시지 않으면 또 불편한, 심기가 불편한 자식들의 그 사랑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게스트로 공연을 찾은 박상철 씨의 등장으로 공연은 더욱 뜨겁게 달아오르고 함께하는 어르신들은 자식들을 키운 노고에 작게나마 보답을 받습니다. 특히 양로원에서 생활하시는 오십 분의 티켓을 구매해 공연에 모신 김요한 씨는 마치 자신의 부모님을 모신 듯 뿌듯하고 기쁘다고 말합니다.
노인분들이 오셔서 어르신들이 오셔서 또 이렇게 좋은 시설과 또 좋은 공간에서 또 여흥을 함께 나누실 수 있고 즐기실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 초대를 한 저로서도 기분이 덩달아 좋고 함께 즐거워지는 뭐 그러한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어버이날 부모님 전상서라는 타이틀로 열린 이천칠 김수희 효 런치 앤 디너쇼는 쉬지 않고 자식을 위해 살아온 우리 시대, 우리 부모님에게 전해드리는 감동의 선물이 됐습니다. 강남뉴스 박정혜입니다.